크리스탈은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홀리데이 한정판 키트이다. 일단 이 키트의 문제점이 중간에 맞다가 게이지가 닳는데 때려서 게이지가 다 닳으면 일반 이동속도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싸움에는 완전 불리한 키트이다. 버그 또한 많았는데 강제 크기 확장 버그, 게이지 안 차는 버그, 스케이트 안 보이는 버그 등 버그가 존나 많았다. 크리스탈은 회피 스킬이 있는데 점프를 하면 강제로 스킬이 돼서 타이밍이 안 맞아서 회피를 못하는 경우가 많다. 게다가 저때는 쿨타임이 팔 초여서 언제 회피가 활성화되었는지 아무도 몰랐다. 그래서 크리스탈은 온갖 욕을 먹고 살아있었지만 업데이트로 회피 스킬이 액티브 스킬로 활성화가 되면서 욕은 약간 덜 먹었지만 쓰레기인 것은 변하지 않았다. 게다가 액티브 스킬로 활성화가 되면서 회피가 안 되는 버그가 생기면서 더욱더 쓰레기가 되는 것 같았다. 게다가 액티브 스킬을 쓰면 넉백이 두 배가 되는 버그도 있어서 회피 스킬 쓰는데 장난감 펀치를 맞으면 그냥 죽는다고 생각하면 된다. 이번 업데이트로 투명이 되게 바뀌었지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서 버프와 리메이크가 필요한 상황이다. 오늘은 개씹구데기 크리스탈을 알아보았다. 갈 땐 가더라도 구독 좀 눌러주고 가주세요.